아, 안녕하세요. 회오리 형제입니다. 오늘 동생하고 오랜만에 또 술 한잔, 술 한잔 하려고 술을 좀 사러 가고 있습니다. 동생은 지금 오고 있고요. 오늘 소맥 좀 마셔야겠죠 또? 동생이 오늘은 그 이거 뭐야, 이름이 뭐지? 천지람? 지난주 갔다 왔나?
음, 지난주에 갔지?
지난주에 홍콩 출장을 갔다 와서 뭐 좀 사오라 했는데 좋아하는 또 백주를 사왔네요. 이거 오십이 도짜리 천지람. 협찬 아닙니다 이거. 왔어요. 왔어요. 빨리 세팅하라. 빨리 세팅하라.
서비스.
어, 서비스야? 어우, 유린기. 유린기 진짜 오랜만에 먹는데? 이건 뭐야?
볶음 짬뽕.
아, 볶음 짬뽕. 뭐 아구찜처럼 오네. 이야, 해물이 엄청 많아요. 어우, 좋았어. 자, 고고. 손 됐어. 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그리고
네, 회오리 형제입니다. 오늘 아까 보셨죠? 네, 오늘 귀, 오늘 귀한 술 마실 거고요. 근데 이거를 계속 마시진 않을 거고, 이거 조금만 마시고. 아이고야, 왜 안 왜 이래 이거.
떼야지 아,
아하, 이거 뭐 지퍼 이게 찍찍이로 돼 있네요. 자, 요거를 조금 마시고요. 소맥을 마셔야 돼요. 이따가 저 이거 많이 못 마셔. 이거 많이 마시면 내일 저기 일 못합니다.
오십사 도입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은 역시 이 중국 술에는 중국 음식이죠. 동생의 유린기 먹고 싶다 그래고 유린기랑 제가 먹고 싶었던 요 볶음 짬뽕 이렇게 해서 먹어보겠습니다.
볶음 짬뽕.
이거 서비스 군만두 꿀빵 왔네요. 자, 아이고 아이고, 이거 원래 이런 거 맞아?
원래, 원래 이렇게 따지는
어, 가루가 생기니? 어우, 세상에. 이런 걸 뭐 자주 안 먹어보니까. 어, 이야하.
소주 짬뽕 큰일 납니다 이거.
어, 큰일 나겠어 뭐. 죽게 하겠니. 어우, 야, 이거 빈속에 때려 박아야겠죠? 자, 여러분 파이팅. 자, 자이야. 자, 가봅시다.
아, 음,
와우.
소주 다 뿌려야겠다.
응, 다 뿌리자.
풍족하게 먹어야 돼 이거.
아, 싱겁네요. 뿌려. 음, 좋다. 음.
음, 좀 잘 맛있는데요 여기?
음. 어, 이런 게 맛있는데?
어, 여기 맛있네.
속에 이게 지금 뜨끈뜨끈뜨끈하다. 지금 식도가 느껴지네. 식도가 어디 있는지.
딱 한 다섯 잔 정도만 하고.
음. 음. 야, 이거 늦게 할 줄 알고 이거 시킨 건데, 야, 큰일 나, 큰일 났는데, 내일? 야, 오랜만에 맥주 마시니까 좋네.
그러니까 내돈내산입니다.
내 돈 내산이에요. 자, 자이야. 갑니다. 또 두 잔째.
음,
어, 근데 볶음짬뽕 양문 괜찮다.
여기 집 잘하네. 중식을 너무 오랜만에 먹어가지고.
와, 중식 오랜만이야, 진짜, 그지? 넌 저번 주에 좀 먹었잖아, 홍콩에서.
그런 건 아니죠. 홍콩은 이제 뭐 짜장이나 이런 걸 안 파니까.
아, 그치, 그치. 그런 건 아니지.
거기 뭐
음, 어.
이거 뭐 문어다리 먹어봐.
어, 맛있다. 약간 불긴 했, 했는데 면이 문어다리가 있어?
음, 이거 백주가 좀 중국 음식은 역시 잘 어울립니다.
자, 어, 잘 어울려요. 아, 잘 어울려.
자이야.
음, 자이야.
아, 유린기는 그 여자친구분께서 한번 어?
음.
먹어보라 하셔가지고 그래서 제가 한번 또 이제 유린기를 계속 형한테 얘기를 했습니다.
아, 그래서 시킨 거야?
근데 아니 그러니까
여자친구가 우리 채널에 대한 지분이 너무 너무 많아요. 이래라 저래라 하지 말라 그래요.
이게 아니고 이제 형이랑 이제 오늘 백주로 찍을 건데 이제 중국 음식을 뭘 먹는 게 좋을까 하다가 그러니까 맨날 이제 탕수육 뭐 짜장 짬뽕 뭐 이런 거잖아.
<laughs> 어. 음. 흔하디 흔한 흔하디 흔한 메뉴, 그죠?
음.
이걸 해보네.
유린기 한번, 음, 유린기 한번 먹는 거 어때?
음. 유린기 한번 보여드리고 와. 들고 가서 손으로 정중히 받치고 얼굴 가리고 얼굴 가리고.
음. 고추가 많아. 음, 고추가 많아서.
아, 그랬어?
유린기는 저는 그때 대학교 때 이제 학교 호프집에 이렇게 음식을 잘 하시는 집이 있었어요.
음, 나도 옛날에 그런 데 있었어.
근데, 예, 근데 거기는 중국집도 아닌데 막 유린기랑 뭐 이렇게 팔어.
맞아. 팔어. 음.
그때 유린기 거기가 되게 맛있게 했었거든.
나는 유린기를 먹었던 기억이 나는 데는 옛날에 신촌에, 지금도 어디 곳곳에 있을 거야.
음.
가르, 가르텐비어라고.
음.
가르텐비어 아시나요, 여러분? 그 약간 유린할 때 다 알죠?
우리 나이 때는 다 알지.
음, 냉동 그 여기 이렇게 통에 있으면 냉, 냉, 맥주 넣어놓으면 계속 시원함을 유지시켜주는 신촌 가르텐비어에서 한번 먹었던 기억이 있어, 유린기를.
냉동. 어, 얼어놓고 식, 아니, 식지 않게.
근데 그때 너무 짜게 먹고 맛없게 먹어가지고 유린기는 다시는 안 먹고 있어요.
음.
사실 이게 지금 그 이후로 처음이에요.
나도 대학교 때 졸업하고 그대로 끝.
음.
가, 가질 않으니 거의.
그럼 이거 뭐 굳이 유린기를 뭐 사 먹을 일이 있었나? 뭐 양장피는 제가 좀 좋아하는데, 음, 양장피는 가끔 좋아하는데 유린기는 그때가 제가 스물한 살, 스물두 살 때니까 거의 십삼 년 만에 두 번째 먹는 거네요.
나도 양장피를 많이 먹어. 그때 맛이 또 생각이 나면서 이제 한번 시켜보자 한 거죠.
음. 음, 근데 괜찮다.
음.
음, 좋았어. 자이야.
자기야.
아, 음, 바삭함도 잘 살리고 소스가 짜지 않고 좋다.
음. 이런 게 약간 이렇게 먹는 거거든.
음, 아주 좋아.
한잔 더 시켜 먹자.
<clears throat> 딱 요거까지만 백주 갈게요. 진짜 피치 올리기 딱 좋다 이거.
아, 그리고 이제 내일부터 소주값 다 올라가지고 음, 이천백 원으로.
응? 또 줄까? 아, 내일부터야?
음, 내일부터. 큰일 났어 이제.
와.
밖에서 먹기 힘들어.
조금 싼 게 맞아. 소주 조금 싼 데가 사천 원, 기본 오천 원, 오천 원이고 서울 강남은 뭐 칠천 원이라고 그러더라고요.
어, 거의 기본 오천 원이야 뭐. 중식. 두 병 먹으면 거의 안주 하나야. 삼겹살 거의 일 인분이야. 누가 사줄 때만 먹어야 되나?
와. 근데 나는 요즘, 요즘 그래서 술을 별로 안 먹잖아.
형은 안 먹긴 하지 요새.
저는 요새 술을 많이 줄여가지고, 예, 비싸게, 비싸졌기도 했고요.
술 유튜버가 술을 안 먹어요. 좀, 좀 혼나야 돼.
요즘에 좀 안 받더라고요, 술이. 생각이 별로 안 나. 뭔 때문인지 모르겠는데.
나 그래도 맨날 생각나는데.
어제도 먹었잖아.
어제도 조금 먹었죠. 과음은 안 합니다.
뭐 알코올 중독자처럼 마셔 요새.
그래도 한, 한 아니야. 그래도 한, 한 병, 딱 뭐 한 병에서 한 병 조금 더.
그거는 뭐 술 아니냐? 한 병, 한 병 반, 한 병 반이면 무슨.
소주긴 한데, 근데 다음날 이제 힘들진 않습니다. 뭐씨, 어, 인생 뭐 있어.
맛있는 거 먹고.
아, 예, 예, 그러세요.
음.
음, 그러세요. 운동도 좀 해야지 그래도.
운동도 해야죠.
아니 사실 내가 그런 말 하면 안 되지.
형 운동 열심히 하잖아요.
퇴사하고 팔월 달 한 달 내내, 팔월 달은 단 하루도 안 쉬고 술 마셨어요 진짜.
그때 많이 먹었죠, 형님.
한 잔 더?
아, 백주 한 잔 더 하십시다.
한 잔, 한 잔 더 갑시다. 아, 근데 이거 약간 멈출 수가 없는데? 응?
먹다 보면 중독이야.
야, 이거 한 방울 한 방울 아껴 먹어야 돼.
다음번에는 해지람을 사와볼게. 해지람.
그지랑?
해, 천, 몽 이렇게.
어.
근데 해가 이제 제일 높은 그거래.
제일 높은 거야. 유리 저번에 몽지랑 먹었었잖아.
아, 몽지람 먹었었지.
협찬 받아서.
어.
근데 확실히 배가 하나도 안 부르다, 이걸 먹으니까. 와우, 깔끔하네.
이제 다음날 이제 계속 냄새 나지.
그치, 냄새나지. 트름할 때마다.
아, 이제 또 다시 소주로 바꿨습니다.
아, 배가는 이제 똑같습니다.
슉 올라와서
네. 좋았어.
이제 다시 다시 한국, 한국의 전통주로.
우리 이제 전통주로 가야죠. 음, 우리의 전통주로.
부드러울 거야 아주. 음, 자이야.
자이야.
아, 또 난 또 서비스를 하나 주신 군만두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여기 또 맛있어.
달아요 아주.
음, 음. 아, 진짜 이 집은 나중에 직접 가서 한번 먹고 싶긴 하다.
음.
음, 유린기가 형이 잘 먹네 오늘.
아주 탁월한 선택을 해주셨어요.
그지?
음.
이거 나중에 감사 인사를 좀 전해주십시오.
뭐 감사 인사까지요? <laughs> 나중에 한번 사주세요. 사주시면 감사 인사를 드릴게요. 주소는 보내드릴게요.
다음번에도 한번 뭐 먹어주세요. 한번 뭘 먹어주면 될까요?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음, 홍어만 빼면 됩니다. 홍어만. 홍어, 홍어만 빼면 됩니다.
음, 홍어를 이제 아직 경험해보지 못한 사람이라서. 삼합은 맛있는데 내가, 내가 제가 맨날 먹자고 꼬시긴 하는데 과메기 때랑은 다를 거예요. 원래 형이 과메기 못 먹었었잖아요. 하나 먹어 하나 먹어 해가지고 근데 딱 먹고 사면 또 눈이 번쩍 딱 띄어가지고.
조합해서 먹으니까 와, 아, 이거구나. 근데 홍어 좀 어렵겠지, 난이도가.
아니야, 삼합으로 시작하면 됩니다. 절대 어렵지 않습니다. 그, 식, 음, 그 식감이 있어요.
고기 두 장에
한 장, <laughs> 그러니까 고기 한 장, 홍어 하나, 김치 묵은지 하나 딱 올려서 먹으면 음.
홍어를 죽이는 거지. 홍어를 죽이는 거야. 장을 일단 처음에. 그래서 일단 친해지고.
음, 진짜 이제 홍어 잘 드시는 분들은 뭐 그냥 소금만 찍어서 드시던, 초고추장도 안 찍으셔. 홍어 잘 드시는 분들은. 나도 아직 그건 안 되고.
자, 자이야.
자이야. 다음번에는 홍어를 한번 좀 해봅시다.
음,
아, 이제 겨울이니까 이제 또 과메기도 한번 해야 됩니다.
음, 과메기 먹어야지. 과메기는 기다리고 있었어.
음, 과메기에 또 한잔 하셔야죠.
음. 아, 오늘 아주 스트레스 받았는데 아주.
왜?
아, 손님이 너무 없어서 스트레스야. 오늘도 공쳤어요, 공쳤어. 아, 하루 종일 그냥 놀고 졸고.
놀았습니까? 꿀이구만.
꿀이긴 꿀인데 몸은 편한데 마음이 이제 불편한 거지.
음.
근데 또 다행히 사장님께서 그렇게 닥달하지 않으셔서 퇴근할 때 사장님 보고 왔는데 자기도 이해한다. 자기도 이래저래 알아보고 있으니까 이제 열심히만 해달라.
음. 그렇게 얘기해 주시는 분이 잘 없죠, 원래는.
원래 뭐
근데 좋은 대표님을 만나셨네.
열심히 해보려고요 다시.
누구나 회사 다니는 누구나 겪는 일이기 때문에 그냥 이제 퇴근해서는 그냥 다 잊고 그냥 여기 한잔 해야죠. 그냥 자이야.
여기서 자이야.
이번 주는 출력서 없습니까?
응.
여기 술라서 없어요.
네? 약간 좀 요새 음, 부끄러움 많이 타고
굉장히 지금 굉장히 내성적이고 사람 만나는 거 별로 안 좋아해요 지금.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저도.
그럴 때가 있어요.
이상해. 이상해졌어. 바뀌었어. 많이 바뀌었어.
막 어디 가서 새로운 관계를 만들고 새로운 모임을 나가고 새로운 사람을 만나는 게 옛날만큼 즐겁지가 않고 오히려 불편하고.
음. 옛날에는 막 혼자 소모임 이런 거 막 잘 나갔거든요.
모임 그때 한 세네 개 했었어요.
이상해졌습니다. 뭔가 그때는 좀 이렇게 그런 게 필요했었나?
뭔가 아니 그러니까 여자친구 만나고 싶어서 그렇지.
아,
얘 이런 족같은.
음, 한잔 하십시오. 파이팅! 자이야. 지금 아.
아,
<laughs> 아.
그런 걸 꼭 굳이 꼭 캐묻니 그렇게 질문을 하니 그렇게 왜 이게 왜야?
아니, 형, 형이 먼저 얘기했잖아. 형이 먼저 얘기했잖아.
자, 또 이제 가봅시다. 두 병째.
아,
아,
배가 부르네.
자이야.
자이야. 아, 면은 이제 풀어서 못 먹겠습니다.
아이고 좋습니다. 아, 음, 여기 있는 건더기 위주로 먹어.
야채를 먹겠습니다, 저는. 예, 예.
야, 너는 그래서 일단 일 년은 만나, 만나보는 거야?
음. 아니, 만나본다니요.
어?
잘 만나고 있는데.
아니, 그니까 뭐, 그니까.
만나본다, <laughs> 만나보는 게 뭔가 어감이 좀 이상한데요? 일 년만 만나보는 거야? 뭐 이거야, 뭐야?
아, 그니까 일 년만 만나고 헤어진다 그런 느낌이 아니고.
아, 일 년 있다 뭐 어떻게 뭐 꼬리를 할 거냐?
음.
아니, 뭐 나는 지금 계속 좋으니까.
음, 음.
이제 뭐 상대방 그분의 입- 입장도 물어봐야 되는 거고. 한 이 년 때, 이 년 정도 만나고 나서는 그래도 이 년 정도는 그분도 바, 그분도 그 정도는 좀 바라고 있지 않을까 싶어요.
아, 이 년, 어, 이 년씩이나? 음, 그래. 너는 준비 열심히 해야겠네. 너 빚이 많잖아. 야, 빨리, 빨리 빨리 갚아야 돼, 임마.
다 그런 빚이죠 뭐.
이제 맞이하라고.
편집해 주십시오 이런 건.
시끄라 이 개새끼야.
자이야, 빚이 뭐 없는 사람이 있나요, 지금? 대한민국에?
없을 수도 있지. 없는 사람도 있을 수도 있는데
그래도 서민들은 다 있지.
있죠. 일단 앞, 앞에는 좀 편집해 주세요.
괜찮다고.
<laughs>
알 건 알아야지. 언젠간 알 건데.
차 빚이죠.
응.
차 빚이에요.
차비. 근데 차가 너가 그때 너는 없으면 일을 못하니까 무리해서 샀지. 그때 일로 이사 오는 바람에.
아 근데 뭐 지금 있으니까 뭐 여자친구 이제 좀 이렇게 편하게 좀 이렇게 출퇴근 시켜주는 것도 못했지. 내가 될 때 해주는 거지 뭐.
그치.
그리고 또 이제 나는 또 자주 볼 수 있어서 좋고.
음, 그렇지. 맨날 보지 뭐. 자주 보는 게 아니고 맨날 보잖아요.
근데 진짜 막 내가 바쁘면은 못 보러 가니까 내가 이제 지금이라도 한가할 때 많이 좀 해주려고 하지.
음. 음. 음, 아, 아, 로맨틱하네요 또.
이런 사람입니다 저는. 형도 빨리 이런 로맨, 로맨틱, 형이 로맨틱을 좀 펼칠 수 있는 그런 분을 좀 만났으면 좋겠는데.
아야, 이제 연예인 그만하고.
아니야, 좀 해줘야 돼. 내가 보니까 이 형이 정신을 못 차려요 아직도.
자이야, 술이나 먹어 일단.
자이야, 삼십 대에 사춘기가 와서 만나보십시오 하면은 부끄러워해요.
회복합니다.
약간 그 사춘기 때 그 있잖아요. 막 어, 너, 너 쟤랑 뭐 잘 되고 있냐? 뭐 이런 건 또 부끄러워하는 거야. 약간 이래요.
아까 그래, 근데 맞아. 아, 그래.
그래서 이해가 안 돼.
옛날에는 오히려 직진이었는데 불도저였지 그냥. 안 돼도 그냥 뭐 싫다 해도 그냥 막 들이밀고 막.
음, 안 되면은 이제 방향 틀어서 딴 데로 가고 막.
아, 어.
<laughs>
아, 지금은 근데 아, 아, 모르겠다.
왜 이렇게 됐지?
아, 근데 내가 지인한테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어.
뭔가요?
차라리 지금같이 요런 상태가 옛날보다 오히려 더 나을 것 같다고.
음. 뭐, 뭐가 어떤 게?
아, 그러니까 옛날에는 너무 막 불같고 막 짜증도 많고.
친구들 많긴 하잖아.
아, 아, 이 새끼 진짜.
아니, 그러니까 그거는 뭐 그냥 기본 성격인, 아니, 그러니까 형이 뭐 근데 요새는 진짜 화 이런 거 잘 안 내긴 하는데 일, 운동, 집 요것도 좋은데 여자친구분이 이제 생기게 되면 형의 마음을 좀 적극적으로 표현 좀 해서 이제 집에 좀 안 들어왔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들어오지 말라고? 알았어.
<laughs>
그건 그거고요. 자, 일단, 일단 할 건 하셔야죠.
자이야, 우리는 이제 또 할 건 해야죠.
자, 자이야.
네, 자이야. 어, 금요일부터는 영하로 떨어진대 이제.
응? 아, 근데 드디어 좀 추워지네. 그래도 겨울 되니까 난 겨울이 좋아.
이제 나는 여름이 좋긴 해요.
겨울에 더 술 맛이 더 좋다, 좋지 않나요?
음.
저는 그런 것 같아요. 저는 술, 발발 떨다가 들어가서 외투 벗고 따뜻한 국물 하나 주면은 그거 좀 마시고 소주 하나 시켜서 마시고.
그치, 약간 뭐 뜨끈한 국물이네. 어. 아, 탕은 다 좋죠 겨울엔.
음, 아, 드디어 또 벌써 겨울이네요.
두 달밖에 안 남았습니다.
음, 두 달밖에 안 남았네요. 아주 이번 연도는 제 인생에서 많이 기억 남을 해일 것 같아요. 참.
나도.
벌써 또 막, 그치? 백화점들, 서울에 있는 유명 백화점들은 막 꾸며놓고 했더라고요. 근데 그런 건 좀 이제 여자친구랑 가서 좀 보고 해야 되는데 이게, 아, 여자친구도 없고 이게 보러 갈 수가 없네요. 아, 그런 거, 그게, 그게, 그.
아, 아, 국물.
저 사진 찍는 것도 진짜 요즘 공부하고 있거든요. 여자, 그것도 여자친구 예쁘게 사진 찍어주는 법. 그거 요즘 공부하고 있어요.
아니야. 이번, 이번 연도 못 찍을 것 같아요. <laughs> 그러니까 열심히 연습하고 계십시오.
에이, 씨발아.
준비하는 거죠, 뭐.
좋은, 음, 그치.
준비하는 자만이 가질 수 있죠.
좋은 자세야. 어, 좋은 자세입니다. 아주.
그렇죠. 좋은 날입니다, 오늘도. 아, 행복하네요, 또.
행복하네. 또 오랜만에 형이랑 또 술 한잔 하고 막잔하겠습니다.
막잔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자, 감기 조심하시고요.
감사합니다. 항상.
자, 파이팅!
파이팅 자이야.
자이야!
아,
아이고, 좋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맛있게 술 드시고요. 자, 저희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까트.